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까지 이 정치적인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과연 이렇게까지 추락한, 이렇게까지 망가져버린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면 다시금 회복할 수 있겠는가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옛날부터 지금까지 많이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한마디로 이 교육을 다시금 입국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제 미국이라든지 영국, 또 이 과거의 선진국이라고 했던 나라들에 가보면 이 큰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가 하나의 학교가 되어 있어요. 그 말이 무슨 이야기인고 하니, 그 큰 교회에서 운영하고 경영하는 그런 그 사립학교가 반드시 큰 교회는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교회 그러니까 바운더리 내에 대부분 그 부속 이 유초등부, 중고등학교까지 있는 것을 보았댔습니다. 저희 이제 한 아이도 지금 외국에 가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제가 거기에 이제 우리 그 손자 손녀들이 다니는 학교를 가보니까니 학교가 있어요, 거기도. 뭐 그렇게 큰 교회는 아닌데도 학교가 유초등부, 우리나라 말하면은 중고등학교가 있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지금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 분명히 이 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는 게 좋겠어요. 지금 우리가 옛날에는요, 이 성경책은 그저 제가 처음 어린 꼬마 적에 교회 다닐 때 보면 목사님들만 가지고 있었지 교인들이 왜 별반 이 성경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보지를 못했어요. 예, 그렇게 이제 참 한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목사님들보다도요 교인들이 더 성경을 <laughs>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 많이 읽는 것 같아요. 그들 입만 벌렸다 하면 무슨 장, 어디에 몇 장 몇 절 거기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나오고 또 거기에 성경책 곁에 이제 간주가 다 주석이 돼 있어 가지고서니 그 교인들이 더 잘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목사라 하면 성경을 이제 제일로 했고 지금도 그렇죠. 앞으로도 그래야 되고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는 학교에서 할 수 없잖아요. 지금 일반 학교에서 이 정도 뭐 동성애를 찬양하고 동성애 학생들이 그룹을 짓고 뭐 이 정도면은 이제 다 끝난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 국가에나 이 사회의 어떤 것을 기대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외국의 그 신뢰와 같이 또 지금까지도 우리 한국의 사실은 기독교를 주류를 이루어온 것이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학교를 중고등학교, 유치원, 대학교까지 해서 그것이 소위 미션 스쿨을 나온 그 학생들, 젊은이들, 청년들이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이제 한국 교회가요, 예, 우리가 선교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은 선교보다도 먼저 앞서야 될 것은 기독교 교육이에요. 기독교 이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 기독교 교육, 기독교 학교가 지금 다시금 우리가 부활돼야 되고 입국이 돼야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지금 세계 공산주의자들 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 지금 이렇게 공산주의자 젊은 애들이 확산된 이유도 다른 데 있잖아요. 이놈들 아주 그저 애들 마냥 무슨 죄를 짓든지 무슨 참 짓을 하든지 관계하지 않아요. 오직 거기에다가서 공산주의를 주입시켜서 오늘날의 이 중고등학교, 대학교 이 청년들이 이제는 벙어리가 되어버렸잖아요. 불의를 보고도 전혀 어떤 그 정의감도 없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한국 교회는 앞으로 이제는 교육을 그 학교 내에 사립학교를 꼭 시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도 어떻게 하든지 교육을 통해서 이 나라를 다시금 회복하는 방법 외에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제가 이 전방에서 15사단 바로 영역에서 그 선교를 한때 젊은 청년 시절이라고 해도 좋지요. 가서 했어요. 그 젊은 청년 시절과 한 아마 6, 7년 한 것 같아요. 그때 저는 그저 그곳에다가 이제 학교를 옛날 뭐 재건학교니 뭐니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것을 명칭은 아니지만은 교회 내에다가 이 중고등학교, 그러니까 중학교를 설립을 해가지고서는 교육을 했는데, 그때에 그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도 이제 그 주변에 있었지요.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학교에 그 무슨 나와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laughs> 어떻게 가르쳤는고 하니, 옛날에 제가 그 서당에서, 서당에 가면 옛날에는 그저 무조건 오해야 돼요. 천자문도 오해야 돼요. 이천자문도 오해야 돼요. 뭐 소학, 대학 뭐 이것도 오해야 돼요. 명심보감도 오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그 학생들에게 이제 그런 옛날에 제가 그걸 배웠으니까니 커져 죄다 오이게끔 했댔어요. 영어 교과서도 그저 처음부터 1과부터 그저 마지막까지 다 달달달달 오여야 돼요. 예. 수학 문제도 물론 그저 하지만 수학 공식 이런 건 뭐 그저 하나 없이 다 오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런 <clears throat> 스파르타식이라고 또 욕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했더니 주변에 있는 <clears throat> 그 학교에 다니는 애들이 거기를 그만두고 저희 하는 학교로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거기에 뭐 6년 졸업을 3년 졸업을 하고 뭐 해도 저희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전혀 그게 비교할 수 없고 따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소문이 나가지고서니 그래서 오히려 그 학교에 다니다가 그 학교 그만두고 저희 학교로 오는 그런 실례도 뭐 그 많지는 않았지만 이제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을 제가 생각을 하는데, 그때에 그 참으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수학 영어를 가르쳤고 저희 집사람은 이제 국어하고 역사 뭐 이런 석간이 하고 뭐 그저 거기 군부대가 있어서 군부대에 대학교 졸업하는 그런 뭐 소위라든지 중위 이런 사람들이 또 나와서 <clears throat> 하사관도 가르치고 그랬댔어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지금 보면은 그래도 그때 그 어렵사리 가르쳤던 그 학생들이요, 지금 오늘날에 이 사회에 나와서 중진적인 그런 역할을 해요. 의사들도 나오고요. 뭐 목사는 말할 것도 없고. 예, 그래 이제 제가 지금 한국 교회에 바라는 것은 뜻 있는 목사님들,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이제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날의 한국 교회가 주일학교가 없는 그런 없어진 그런 교회가요, 70%라고 그럽디다. 내가 그건 믿지 않습니다. 차마 그렇게 되겠는가 하는데 70%랍니다. 70%. 나는 그렇게는 믿지 않고 한 50%는 아마 되지 않겠는가. 예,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제는 우리가 우리 세대만 예수 믿고 그저 천국 가면 된다, 그런 생각을 우리가 버려야 돼요. 우리가 이제 목숨을 내놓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걸고 선교 방법이 다른 방법으로는 안 돼요. 저도 지금 뭐 그저 40여 년간 현직 참 선교사로 지금까지도 이 늙은이가 그저 하고 있지만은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내가 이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이야기 못하겠지만은 다음엔 꼭 이야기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원주민 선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제는 교육을 통해서 일꾼을 길러내야 돼요. 교육을 통해서 이제는 교인을 길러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많은 참 우리 한국처럼요, 교인들이 이렇게 잘 믿는 교인들이 세계에 나와보면 내 눈으로 볼 때는 없어요. 외국에는 11조라고 하는 게 없어요. 헌금이라고 하는 거, 그죠? 예? 하나의 도네이션을 하는 거예요. 도네이션. 예. 기부하는 거예요. 이 헌금이라는 개념은 전혀 없어요. 11조 하는 목사가 없어요. 장로가 없어요. 예. 여기도 deacon이라고 집사도 있죠. <coughs> 그렇지만 그래 우리 아이들이 자라면서 대학에 들어가 가지고서는 의과대학을 처음 들어갔죠. 지금 목사님 녀석이 의과대학 들어갔는데, 이제 교회에 이제 철저하게 11조를 냈던 모양이에요. 그게 온 대학에 그저 그 주변에 소문이 났어요. 교회들에. 그리고 학교에 그저 이 교수들이, 크리스찬 교수들이 많잖아요. 예. 11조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서는 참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국 교회가 열심히 11조도 하고 감사헌금도 하고 작정헌금도 하는데, 우리가 선교하는 것을 그 돈이, 그 헌금이 제대로 쓰여지는데, 내가 볼 때는 가장 지금 시급하게 중요하게 쓰여져야 할 것이 교회에 우리가 사립 중고등학교, 유치부는 유치원은 뭐 더더욱 그렇고요. 우리 교회가 힘이 닿는 대로 유치원 할 수 있는 교회는 유치원을 몇 명이라도 좋아요. 숫자가 많이 있어서, 네. 그걸 수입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교회가 무슨 비즈니스 하는 겁니까? 복음은 생명을 내놓고 선교를 하는 거예요.
선교는 건성건인데 지금 오늘날에 많은 건다 그래. 어디 교회도 없고 신학 졸업하고서 뭐 할 일도 없으면 그냥 선교사로나 가지 뭐 이런다는데 아니에요. 선교는 생명을 내놓고 하는 거예요. 예, 생명을 내놓지 않으면은 어떤 선교의 역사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제는 마지막 때예요. 생명을 내놓자고요. 교회의 헌금을 죄다. 이제는 선교에만 쓰지 말고 우리가 교육을 통한 선교를 하자고요. 예. 오늘 제가 너무 뭐 핵심은 아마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알겠지요. 이제는 한국교회의 주일학교가 부활되어야 됩니다. 옛날에 선교사들이 왔던 것처럼 선교는 하나의 교육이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는 우리가 이 사회에 국가에 하는 교육에 자녀들을 우리가 맡길 수가 없어요. 예. 우리가 학교를 혹시 보낼지라도 교회에서 재교육을 해야 돼요. 교회 중고등학교를 우리가 인가를 받아 설립해 놓고 사립학교를 해서 저녁 때부터 개학을 하면 돼요. 한 그저 4시나 5시 학생들이 그저 학교 수업 끝나면 교회에서 하는 그저 학교에 와도 좋아요. 어떤 방법을 우리가 하든지 간에 이제는 우리 자녀들을 우리 교회에서 기르자고요. 교육을 하자고요. 오늘 너무 시간이 많이 갔다. 그저 여러분들 이제 한국 교회는 이제 시작을 해야 돼요. 이제 아주 시급하잖아요. 다 공산주의가 좋다는데 어떡합니까? 적화 통일이 되면 어떠냐고 묻는 우리 교회에 다니는 학생들, 기독교 학생들이 그땅의 소리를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제는? <laughs> 자꾸 흥분이 돼서 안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알겠지만은 이제는 교회가 교회 교육을 부활시켜야 되고 우리가 교회의 선교도 이제는 교육적인 차원에서 해야 돼요. 이건 시급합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합시다. 내 나라와 내 조국의 희망을 아직 버리지 말고. 감사합니다.